삼 경주 시작합니다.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신마, 나머지 심사 지정마와 휴양마입니다. 경주 초반 가장 빠르게 달리고 있는 일 번 로드 투 어스퍼, 썬더 모카신과 박차오름의 자마로 국산 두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선두를 다시 뺏어낸 팔 번 아침 동자입니다. 한생과 클린업 스피드의 자마로 국산 삼 등급에서 활약하는 네 살짜리 수말, 팔월 삼일 경주 주행 불량으로 심사 지정받았습니다. 그 뒤쪽에서 이 위로 달리고 있는 십 번 마이티고, 이십오 전 칠 승을 거둔 미국산 일 등급의 거세마입니다. 레이스데이와 레보레이디의 자마로 에스비에스 스포츠 스프린트 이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팔 번 아침 동자 가장 앞서 있고 십 번 마이티고 이 위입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로드 투 어스퍼, 그 뒤쪽에서는 가운데 삼 번 어퍼핸드도 모습을 보입니다. 삼 번 어퍼핸드는 테스타마타와 매그니피센트 마인의 자마로 국산 두 살짜리 암말입니다. 직선주로 백 미터 남은 상황, 팔 번 아침 동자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결승선에 가장 먼저 통과했고 그 뒤를 십 번 마이티고, 사 번 브라바조 엠파이어가 따랐습니다.